민권운동의 상징인 애틀란타에 소녀상이 세워집니다.
It's a married couple uh, of artists.
그동안 소녀상 건립을 위해 노력해온 한인들과 민권센터 측 관계자는 오늘 민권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그 의미에 대해 밝혔습니다.
So they're making it right now. It's already been ordered. It will be shipped here. Uh, we're anticipating spring of this year. It's made of bronze and granite.
김백규 전 한인회장을 비롯해 헬렌 기모 변호사와 국제민권센터의 드보라 리차드슨 수석 자문위원, 그리고 박수목 대변인과 마이크 혼다 전 연방 하원 등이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There is uh, the same group that you talked about that had the presentation at Georgia has been together for several years to talk about how we can move this story out and how can we provide solutions. So it's made up of business community,
김백규 회장은 소녀상 건립에 관해 약 이 년 반 전부터 구상해왔다고 전하며 작년 팔월부터 본격적인 모임을 갖고 추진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제가 그 구상하고 했던 것은 약 한 이 년 반 정도 이렇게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팔월에 이 실질적으로 저희가 행동을 하고 이제 모임을 자주 하고 그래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헬렌 기모 변호사는 현재 소녀상은 한국에서 제작되고 있다고 전하며 사월 말경 애틀란타에 도착해 민권센터 부지에 세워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was being charged with a crime. Girls are victimized um, through exploitation and war crimes against them.
국제민권센터의 드보라 리차드슨 수석 자문위원은 애틀란타는 마틴 루터킹을 비롯해 인권과 민권의 상징이라고 소개하며 소녀상이 민권센터에 세워지는 것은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so by having this shield of um, appearance or the shield of not being
박수목 대변인은 소녀상 건립이 정치적인 이슈가 아닌 여성 인권과 민권에 대한 부분임을 강조했습니다. 김백규 회장은 이번 소녀상 건립을 위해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다고 전하며 건립기금 모금에 다 같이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오늘 기자회견 참석자들은 소녀상이 세워질 민권센터 부지에서 기념 촬영을 한 뒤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평화상 건립이 예정된 국제민권센터 앞에서 케이티엔 뉴스 Steve Hong입니다.